3렙. 캡시 있는 거 보면 캡시 앞에 있을 거야. 레벨 봐. 앞에 있어.
야, 땄어, 땄어. 야, 가자.
아, 1피, 1피.
가자. 나이스. 꼭 이런 분들은 이기는데 꼭 레벨 낮은 사람들은 못 이겨. 아, 별렙은 못 이겨. 이런 사람들은 이기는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안 기모찌.
아, 그걸 못 잡았어. 와.
이게 반샷이 나버려가지고.
여기 있다. <laughs> Hello?
<laughs> 잡으면 Hello? Hello? 아, 잠깐만, 이거 잡아야 돼. 잡아, 야, help해봐. Hello?
커트, 커트, 커트.
Hello? 어, 뭐야, 이렇게.
<laughs> 어, 뭐야.
Hello? Hello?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네.
모르겠다.
이거 왜 이기고 있어.
여기 왔어.
하나, 둘, 셋.
Hello? Hello? 하. 어.
빵, 폭방 망할?
역시 폭방.
와, 캡슐 재밌. 야, 바로 앞에, 가, 바로 앞에.
안녕. 못 붙여. 바사. <laughs> RF에 뭐지?
뭐 하는 거지? 게임 포기했나봐. 무섭지 않아.
걸었는데 막. 뭐야 얘.
캡슐 들고 뭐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이거 풀템이면서.
내가 저템이면 마스터 간다.
어? 반?
아, 김어지. 가자. 아.
망할, 1피 망할?
아, 뭐함?
가자.
쇼,
리볼버임을 보여줘. 리볼버임을.
응?
기억형. 가자. 아.
아, 1피. 아,
지읒. 킹과 램페를. 1피. 아, 둘 다 1피. 아.
어, 와.
캡슈샷. 캡슈샷.
캡슐.
캡슈샷.
이거리에 한 방에 뜨네. 지린다. <laughs> 슈파.
뭐지, 이분들. 봐주는 거야? 아니면 실력이야?
진짜 빠른데?
봐주는 거 있으면 막 키읔키읔 치고 난리 났겠지?
아, 해골 좀 못하게.
아니야, 안 한 거야. 니 맨날 내가 해고점 못하게. 안녕? <laughs> 같이 굴렀어.
어, 아, 진짜 진지 빠는 건데.
일로 와봐. 유인하자. 아씨, 이거 오라니까.
아, 와.
1피. 에이.